거죠. 대충 한 그런 관리 방식을 이제 어, 한, 거, 한 거겠죠. 두 사람한테 맡겨놓고. 결국은 어떻게 돼요? 오렘이 죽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에, 다른 또 이사가 이제 이사들이 또 그 역할을 하게 되고, 특히 이제 에, 이사, 이사장인 스테시 리드라는 사람이 이제 당시 executive committee의 당연직 이사로 돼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이제 매일 이제 경영에 참가를 하게 되고, 또 결국은 새로운 행정가를 또 차, 찾게 되는 거고, 또 랄프, 그죠? 랄프 제비스라는 사람이 어, 경영 어떤 경험도 없고 결국은 이제 에, 능력은 별로 없었죠. 아주 불만족스러웠지만 에, 미스터 어니스라는 사람은 에, 시들리에서 결국은 뭘까요? 그동안에 죽기 전엔 뭐 대단히 여러 가지 재무적인 투자에 관한 결정을 대부분 스스로 했지만, 그죠? 사실상 에, 다른 사람에 의한 그죠? 이 관리, 조사라는 게 scrutiny죠. 이 검사, 조사라는 게 거의 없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뭐 다 맡겨놓고 만 거죠. 맡겨놨다. 이러한 어려운 상황에서 스타시 리드라는 chairman of board니까 이사장이죠. 이사장이 결국은 Finance Investment Committee라는 조직을 이제 activate 시킨 거죠. 하기로 이제 다시 부활시킨 거죠. 하지만 이 위원회 treasurer chairman으로서 어니스는 어때죠? 계속해서 당시엔 뭘까요? 죽기 전엔 이런 dominant control했죠. 이 투자에 대해서 결정에 대해서 거의 뭐 자기 독보적으로 통, 그죠? 통제를 다 했고, 수차례에 걸쳐서 에, 다른 그 이사들이 어떤 특수한 문제에 대해서 질문하게 되면 단도직입적으로 거부하는, 거의 뭐 거의 뭐 자기가 다 관리하다 보니까 이러한 독재적인 형태가 나왔죠. 이러한 형태가 결국 뭘까요? 이사회가 잘 안 굴러가는 거죠. 두 사람이 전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여기 천구백구십이 년도 어니스트가 죽은 이후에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다른 이제 이사들이 그런 유사한 관리 역할을 맡게 되는 거죠. 뭐 당연히 투자 정책이라든지 시들리의 그러한 재무, 회계, 경영에 대한 전반적인 문제를 그 사람 이제 다시 받게 되고, 이러한 이제 증거가 제시되자 원심 법원은 뭐라고 결정했냐면, 자, 시들리의 해산이라는 게 적절하다. 그 지금 이사회가 그 개판 아니냐. 원심법원 판사 입장에 볼 땐, 에, 저처럼 말이죠. 야, 그 문 닫아. 네가 니네들이 이사가 뭐, 뭐하냐, 허수아비냐. 두 사람한테 맡겨놓고, 맡겨놓고, 물론 지금은 죽었지만, 그, 그래가지고 일이 되, 되겠느냐.
그러니까 뭘까요? 두 사람이죠. 오렘이라든지 어니스타 두 사람의 acquiescent instrument, 한마디 묵시, 묵과적인, 묵시적인 기구에 속, 속한다. 두 사람의 다 맡겨놓은 기구에 속한, 어, 속한 것 뿐이지, 사실상 이러한 자선적인 목적을 지금 방기한 거다, 포기한 거다 라고 우리가 볼 때 우리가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결과는 우리가 이런 형평법으로 볼 때 당연하게 우리가 에, 해산이 적절하다 이렇게 본 거죠. 하지만 뭘까요? The court는 뭘까요? The court. 우리 지금 대법원 입장에서 뭘까요? 그, 그러한 결정. 자, 원심법원의 결정은 너무 과도한 게 아니냐? 과도한 게 아니냐? 다, 다 좀, 그죠? 그러니까 이제 요것만 과도하다라고 적게 되면 원심법원의 판사들이 술 먹고 안 나올 것 같으니까, 하지만, 야, 이런 측면도 있다. 그죠? 막 포기하고 말이지. 다 맡겨놓고. 그건 우리도 이해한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미국 애들 판사들도 상당히 그, 밤에 갈 때 뒷담화라든지 조심해야지 원심 판사들이 몽둥이 들고 쫓아오면 안 되니까. 자, 볼 때는 뭘까요? 원심법원에서 그 결정한 그런 해산 결정이라는 게 뭘까요? 자, 이건 결론적으로 어, 재량권의 에, 이탈이다 라고 보는 거죠. 재량권의 이탈이다. 그죠? 재량권의 남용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게 이제 Attorney General과 Children's Trust라는 콜롬비아 Supreme Court 천구백칠십이 년도 판결인데 재량권의 이탈로 보는 거죠. 이 원심법원의 판단 자체가 어, 상급법원에 볼 때는 행정상 재량권의 이탈이다. 이탈이다. 재량권의 이제 남용이다 보는 거죠. 그게 바로 equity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Equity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요? Equity 기능이라는 것은 우리가 에, 뭔가 그 벌을 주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죠? 벌을 주려고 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뭘까요? 어떤 부정확한 행위죠. 부당한 행위를 의 어떤 재발을 방지할 목적으로 하는 거지, 그러한 행위라는 게 우리가 그걸 벌을 줘서 그 문을 닫게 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뭘까요? 그러한 재발 행위를 우리가 정말 정말로 우리가 최소화하려고 하는 노력이, 자발적인 노력이 있다 그러면 우리가 당연하게 우리가 그, 어, 이 손해배상으로 상장함에 있어서는 우리가 고려 대상이라는 보는 거죠. 요소로서. 그죠? 그러니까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기록에서 보게 되면 그런 상황에서 그러한 어, 형평적인 내용을 우리가 비교 형량함에 있어서 이 한국말로 하면 아주 이게 번역이 어려운 게 비교 형량, 밸런스죠. 비교 형량함에 있어서 어떤 요소들이냐면 우리가 볼 때 시들리의 해산이라는 것은 뭐 꼭 필요한 게 아니다. 필요한 게 아니다. 필요한 게 아니다. 먼저 어떤 측면에서 보냐면, 자, 첫 번째, 두 번째 입장에서 볼 때 꼭 우리가 시들리 Memorial Hospital을 우리가 문 닫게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먼저, 자, Attorney General 입장에서 우리가 어, 비판했던 어떤 그 이 피고 회사의 행위들, 행위들, 이게 상당 부분 에, 에, 해소됐다는 거예요. 시정이 됐다. 그리고 사실상 그 재산은 우리가 에, 적절하게 적당하게 우리가 취급했던 책임이 있던 주요 이사들도 가버렸다. 죽었다. 그러니까 뭘까요? 우리도 어떻게 돼요? 우리 찾아내야 되겠죠. 우리도. 우리도 어떻게 찾아내요? 우리는 뭐, 어, 한 사람 같잖아요. 전임 전무가 같잖아요. 그럼 우리도 이제 전임 전무는 같다. 여기 지금 이거 똑같이 이제 원형하면 돼. 한 사람 같고, <clears throat> 사실상, 어, 두 사람 이사가 또 바뀐다. 불법행위에 참가했던 두 이사가 또 바뀌잖아요. <clears throat> 그게 여기 나오죠. 이게, 이게 여러분들 폼으로 있는 게 아니고 그게 다 연관이 되는 거야, 우리 케이스하고. 두 번째, 뭐 다른 또 어, 내용이 없죠. There is no indication이니까 어, 뭐 다른 뭐 이사들은 뭐 사실상 이러한 사기적인 행위에 또 관여한 바도 없고 또 사적인 이득, 이득을 어, 취한 바도 없고 뭐 일부러 회계연도를 좀 관리를 어, 늦춤으로써 뭐 취득한 바도 없고 또 시들리의 전체적인 그 운용상 봐서는, 그죠? 특히 이제 낮은 비용, 효율적인 서비스, 그 다음에 quality 있는 patient care 이런 것들이 어, 뛰어나지 않느냐. 거기는 뭘까요? 그건 문 닫을 필요 없다는 얘기죠. 우리가 안에 내용을 암덩어리 있으면 암덩어리를 제거하면 끝나는 거지. 어떤 불법 행위가 있다 해서 법률에 따라서 문을 닫도록 하게 되면 그건 사회경제학적으로 그건 그죠? 손해죠. 그러니까 이제 결론적으로 볼까요? 야, 그래. 대법원에서 자, 원심법원 내 말 들어봐. 자, 내 말 따라. 자, 모니터를 둬. 예, 관리원을 둬서 매일매일 운용상황을 점검하고 그 대신 그 관리가 더 이상 필요 없을 때까지 관리를 계속 받는 걸로 그렇게 해. 그래서 뭘까요? Reverse remand니까 그죠? 파기환송이죠. 파기환송시키는 그러한 절차를 밟게 되죠.
자, 기가 막히죠? 내용이. 음, 뭐